샬롬, 여행하는 옷장입니다. 여기가 제주도일까요? 유채가 너무 화려해서 제주도인 듯한 느낌이 들지요. 그렇지만 여기는 포항 호미곶입니다. 호미곶에도 이런 멋진 봄 유채가 핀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포항 호미곶은 항상 바람이 이렇게 좀 많이 붑니다. 여기는 호미곶 광장이고요. 앞에 정면으로 보이는 상생의 손이 있습니다. 반대편에도 하나 바닷속에 있는데 너무 잘 아실 거예요. 포항에 정말 유명한 그 조형물입니다. 포항을 대표하는 조형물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가마솥 같이 보이는 거 있죠. 여기 저기 해 뜰 때 여기서 큰 가마솥에서 여기 떡국 같은 거 이렇게 끓여주고 하는데 몇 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지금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최대의 가마솥입니다. 이게 보이시는 등대가 1906년도쯤에 만들어진 등대인데 지금 세계 등대, 세계 유네스코에 지금 등재된 등대입니다. 얼마 전에 가치가 많은 등대이고요. 아마 등대는 별로 그렇게 유심스럽게 보지 않으실 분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자, 상생의 손입니다. 여기 하나 있고요. 그리고 저기 바닷가 안쪽에 또 하나 있고, 예, 그렇습니다. 포항 파도 소리를 한번 들어보세요.